안녕하세요. 저는 정만이라고 합니다. 제가 저번에는 이 큐브를 맞추는 법을 설명했는데요. 이번에는 한, 한 면을 다 맞추는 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. 한 면은 맞추는 법은 되게 쉬워요. 그냥 먼저 십자가를 맞춰 놓습니다. 십자가는 음, 모를 수도 있으니까 말해 설명해 드리도록 하는데요. 우선 이 가운데 부분, 중심 부분을 찾습니다. 저는 우선 중심 부분은 하얀색으로 잡기 때문에 <clears throat> 다른 색으로 해줬습니다. 이게 중심 부분 하얀색 됐고요. 이게 이렇게 되어 있잖아요. 봐봐요. 이게 하나, 하나, 둘, 셋. 이게 세, 세 색깔이 있는 것이 엣지입니다. 여기는 그냥 가운데 부분이라고 설명해 드리겠습니다. 우선 이 가운데, 부, 가운데 부분을 이렇게 딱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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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딱 맞춰야 되니까 가운데 부분 또 찾아야 되겠죠? 이 가운데 부분 여기 딱 있네요. 여기도 아, 이것을 회전시켜서 올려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렇게 이 U자를 만들었고요. <clears throat> 이제 다른 곳 한 면만 남았네요. 또 여기 찾았어요. 이 가운데 부분을 찾았어요. 이제 이거를 맞추도록 하겠습니다. 이렇게 이제 십자가 완료됐습니다. <clears throat> 이제 십자가에서 모서리, 엣지 부분을 맞추도록 할 건데요. 맞추는 건 참 쉽습니다. 만약에 여기 있다, 여기 이렇게 있죠? 짝이 맞춰졌죠? 짝이 맞춰졌죠? 우선 얘가 여기가 만약에 공원이라고 생각해요. 여기 친구가 얘는 우선 왔어요. 공원은 근, 공원 근처에 왔는데 이 친구가 보려고 갔어요. 얘도 이 친구를 보려고 갔어요. 같이. 근데 아무도 없어가지고 얘도 찾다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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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렇게 돌려줍니다. 돌려주고 다시 위에 올려줍니다. 얘가 이제 짝을 맞춰줬죠. 짝을 맞추는데 이렇게 짝이 맞춰줬으면은 이렇게 돌리면 안 되고 이렇게 짝이 맞춰줬으면 이렇게 돌려줍니다. 이렇게 돌리고 이 친구들을 내려주고 여기 있던 친구가 까꿍 하면서 돌려줍니다. 그다음 올려주면은 이렇게 다 되죠? 이렇게 다 됐어요. 이제 나머지 이 있네요. 또 짝을 맞춰줍니다. 이 짝을 맞춰줬죠? 이렇게 짝이 됐으면 이렇게 돌리지 말고 이렇게 돌려줍니다. 이렇게 돌리고 깜짝 놀래키려고 이렇게 숨어 있는 거예요. 그래서 친구들이 내려왔는데 까꿍 하면서 왔어요. 또 맞춰주고요. 또 이미 짝이 되어 있네요. 아까처럼 이렇게 돌리고 친구들 만나려고 돌리고 까꿍 이제 올려줍니다. 자, 여기까지 한 면 맞추기 정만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